하나도 거짓이 아닌 것이 없어.
비씨는 스스로 이 자리에 올랐습니까? 죽어도 궁에서 죽으세요.
주상의 일거수일투족을 제게 알려주시면 됩니다. 역할을 제대로 수행치 않으시면 주상은 쓸모가 없어집니다. 버려지는 법이지요.
전하를 해치려 드신다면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무얼 하시게요? 중전이 무슨 대단한 힘을 가진 자리인 줄 아셨습니까? 그저 왕자를 생산해내기 위한 가장 좋은
내가 지금까지 왜 그리 별짓을 다 했는데.
창고 가득히 재물을 쌓기 위해 그런 거죠. 탐욕을 채우기 위해 하나뿐인 딸도 팔아먹은 거죠. 왜 내게 항상 중전이 되어 가문과 아비의 자랑이 되라 말하셨습니까? 어머님의 죽음에 대한 죄책감으로 몸부림치는 내게 왜 자꾸만 당신의 꿈을 말하셨습니까? 내가 무슨 심정으로 그날 밤 호수에 몸을 던졌는지 아십니까? 여태 내 삶이라 여겨왔던 것이 전부 거짓이다. 내가 꾸어온 꿈조차 내 것이 아니다. 나는 모든 것을 실패했다. 나를 호수에 밀어넣은 건 바로 아버님입니다.